2021년 화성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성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정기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정기총회를 축하드립니다.
2020년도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국대회를 성황리에 마치신 것 또한 축하드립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우리 모두의 참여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 화성시 SDGs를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이 지구를 위해 일당 천을 하고 있는 우리 화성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위원이 자랑스럽습니다.
예, 화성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려운 시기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봄날이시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봄에는 마스크 벗고 만납시다.
지속가능한 청년 생태계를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화성지속협 화이팅!
화성시 환경재단은 화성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든든한 벗입니다.
정기총회를 응원합니다. 지속협 화이팅!
화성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화이팅!
축하합니다.
화성시 지속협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성 SDGs 함께 실천해요. 사랑해요.
<laughs> 도저히 멈출 수 없는 지속가능한 발걸음, 화성 지속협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응원합니다.